자, 칠십 쪽 유닛 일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 전치사. 전치사는 명사 앞에 쓰, 쓰는 거를 우리는 전치사라고 합니다. 명사나 대명사 앞에, 앞에.
Next.
자, 예문 한번 볼게요. The Eiffel Tower is in Paris. 자, 우리말로 가보면 에펠 타워는 is, 있다. 파리. 안 맞죠? 파리에 있다. 이렇게 돼야 되겠지. 자, 봐봐. 자, 에펠 타워는, 자, is가 뭐야? 있다. 이런 뜻이고. 파리는 파리. 그러면 뭐가 빠졌어요? 우리말에.
죽을라.
파리에 있다. 이렇게 돼야 되겠지.
네.
어디 어디에 있다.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래서 에펠타워는 파리에 있다잖아. 그래서 파리라는 명사 앞에 뭐가 붙어줘야 돼요? 자, in이 붙어줘야 문장이 완성이 된다. 자, 이런 식으로 명사 앞에 붙는 거를 우리는 전치사라고 합니다. 쓰임을 도와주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우리 장소를 나타내는 게 있어요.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잠시 넘어가서 자, 자, 전치사는 자, 명사나 대명사 앞에 쓰인다라고 했다.
재밌겠다.
그죠? 뒤에 쓰일 일은 없습니다. 앞에 쓰입니다. 자, 명사나 대명사 앞에 쓰인다. 장소나 시간 등을 나타낸다. 자, on the grass 하면 잔디밭 위에, 잔디에. At the concert, 콘서트장에서. In February, 이월 달에 이런, 그죠? 자, 그리고 이거 아주 중요한데 전치사 다음에는 우리 항상 뭐, 자, 일단 볼게. 전치사가 나오면 뒤에 뭐가 온다? 명, 아니, 위에 적자. 위에 적을게. 아, 이거 없어도 되겠네. 전치사가 나오면 항상 뭐가 온다? 명사가 와요. 명사. 명사인데 이 명사에는 동명사도 포함할게요. 동명사, ing가 나오는 동명사도 포함하겠습니다. 동명사. 동명사입니다. 자, 그리고 근데 이거는 격이 뭐든가 주어로 쓰인다, 목적어로 쓰인다. 목적어로 쓰인 거다. 자, 그래서 목적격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주격이 아니라, 즉 주어로 쓰이는 게 아니라 목적어로 쓰이는 거다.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들어서 with I 됩니까? with I 돼요? 안 되죠? 어떻게 써야 맞아? with 뭐란다? me라고 써야 되겠죠. 나와 함께 할 때는 with me가 맞죠. with I는 틀렸습니다. 자, 요렇게 써야 된다. 이 말.
자, 그래서 여기도 이미 나와 있죠? 자, 전치사 뒤에 대명사가 올 때는 무슨 격?
목적격.
목적격을 쓴다. 목적격. 그래서 뒤에도 나와 있어요. Matt sat behind me. Behind는 뭔데? 뭐뭐 뒤에 이런 뜻이에요. 뭐뭐 뒤에. 그래서 이거 I 쓰면 돼, 안 돼? 안 돼. 뭘 썼어요? me라는 표현을 썼죠. 또 그 남자는 next to 하면 뭐야? Next to, next to. Next to 뭐예요? 뭐뭐 옆에 라는 뜻이야. 뭐뭐 옆에. 요거는 합쳐서 뭐뭐 옆에라는 전치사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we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Us라고 써야 돼요. 왜? 목적격으로 써야 돼요. We 안 되고 us라고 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조금 구체적으로 가보도록 하죠. In부터 보자. In.
In.
자, 공간의 내부라든가 도시라든가 국가라든가 이런 거. 자, 자 따라해보세요. In a box.
In a box.
박스 안에. In a room.
In a room.
방 안에. In London.
In London.
자, 요거는 도시잖아요. 그죠? 도시. In China.
In China.
자, 이거는 국가 얘기를 한다고 그죠? 국가. 자, at은 장소의 한 지점. 그래서 이거 좀 헷갈린다. 그러면 좀 익숙하게 만들어 놓는 게 제일 좋아. At China 하면 어색하다. In China가 옳다. 이런 식으로 자주 읽어주고.
At China.
At home.
At
At home.
At home.
In home 하면 어색해야 돼. 어, 어색해요. 뭔가 이상하게 쓰인 것 같아. 자, at home, at school,
At
At school.
at the store.
At the store.
자, 그 가게에서. At the bus stop.
At the bus stop.
버스 정류장에서 할 때 in 쓰면 어색해야 된다. 알겠죠? 자, 보자. There is a table in the kitchen. 자, 부엌에는 뭐가 있다? 테이블이 하나 있다. 우리 부엌에 할 때, 자, 따라해 봅시다. In the kitchen.
In the
In the
자, 그 다음에 My uncle lives in L A. 엘에이에 사신다. 자, 자, 적어라. 따라 읽으세요. In L A.
In L A.
서울에 사시면 in Seoul. 대구에 살면 in 대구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Jake is in his room. 제이크는 그의 방 안에 지금 있습니다. 그 다음에 Jane stayed at home yesterday. 제인은 어디에 있었습니다? 어제. 어디 어디에 있었어요? 집에 있었습니다. At home.
At the
At home. 그리고 나는 보았습니다. 누구를? 심슨 씨를 어디에서 봤어요? At the store. 어디에서 봤어? 가게에서 봤습니다. 우리 공항에 할 때도 at the airport. 우리 대구 국제공항에서 하면 at the at the 대구 International Airport 이렇게 하면 되겠죠. 뭘 쓴다? At. 알겠죠? 공항에서, 항구에서도 port도 마찬가지지. Airport도 port도 다 at. 자, 그 위에 그 밑에 on하고 under가 있는데요. On, under. 자, 보자. On은 뭐다? 뭐뭐 위에. 표면과 맞닿은 바로 위. Under는 자, 밑에. 그죠? 자, there are toys on the floor. 어디에? 바닥 위에 장난감들이 있습니다. My cat was under the bed. 고양이가 지금 어디 있어요? 고양이가 어디 있습니까? 침대 밑에 있습니다. Under the bed. 자, 따라해보라. On the floor.
On the floor.
Under the bed.
Under the bed.
I wrote my name on the paper. 자, 종이 위에 내 이름을 썼다. 자, on the paper. 따라해주세요. On the paper.
On the paper.
They ate sandwiches under a tree. 자, 아니 아니, under a tree.
Under a tree.
나무 밑에서 샌드위치를 먹었습니다. In front of 뭐야? 뭐뭐? 앞에. I met, I met my boyfriend. 나는 남자친구를 만났어. 어디 앞에서? In front of the library. 도서관 앞에서 만났습니다. 자, 자, in front of the library.
In front.
The thief hid behind the door. 자, 그 도둑은 hid, 숨었어. Hide의 과거형. 어디 뒤에? 문 뒤에 숨었어. Behind the door. 따라해주세요. Behind the door.
Behind the door.
오케이. Next는 아까 뭐라고 했어? Next. 뭐뭐 옆에. 은행은 어디에 있다? 슈퍼마켓 옆에 있다. 자, 따라해주세요. Next to the supermarket.
Next to the supermarket.
In front of the door. Behind my house.
Behind my house.
Next to the window.
Next to the window.
오케이.
To 다음에 무조건 다 나와요.